사랑도 명예도 이름도 남김없이 한평생 나가자던 뜨거운 맹세 둥지는 간데 없고 깃발만 남겨 샘날이 올 때까지
남해화학에서 잔인한 살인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것은 비정규직 노동자 35명을 오늘부로 집단 해고하고 있습니다. 노동자 해고는 살인이라 했습니다. 집단 해고는 학살입니다. 왜 학살이라는 남해화학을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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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해화학은 살인을 멈춰라. 남해화학은 살인을 멈춰라. 남해화학은 살인을 멈춰라. 나영수 사장님, 나영수 사장님, 나영수 사장님, 나영수 사장님, 국감장 약속 지키세요. 국감장 약속 지키세요. 국감장 약속 지키세요. 국감장 약속 지키세요. 이제 한번 해보자는 거죠? 어?
사랑도 명예도 이름도 남김없이 한평생 나.
땅바닥에 누운 소감 한번 하시죠.
아, 짭짤하네요.
언제나 게임은. 아이씨, 잠깐만, 받을 수 있을까? 치명을. 죄송합니다. 한마디. 예. 어우, 빨간 추리닝. 자, 한마디요. 다 투쟁이요? 어떻게 된 게. 오메, 오메, 이거 어떻게. <laughs> 19금이다, 이거. 아, 19금. 아, 진짜. 형민성. 오늘. 기욱이 형. 자, 패스.
그냥 어찌요. 은채송!
왜 나를 왜 찍어? 야, 나 이거 지금 이렇게 찍으면 나 굉장히 편해졌는데 영화도 보고 있는데 지금 그 찍으면 안 돼.
그걸 얘기하면 어떡해.
어? 야, 이거 나는 빼줘야지.
동영상이야.
얼마나 편하게 누워 있냐, 봐봐. 난 찍으면 빼줘. 난 삭제다.
승희! 석진성! 네, 투쟁이. 응. 어이구야. 흥미성.
안녕하세요.
잘 자요. 아유, 우리 최선수. 복잡해. 앉아요. 상호인성 살찔라고 <laughs> 라면 먹는다. 어. 투쟁 1일차. 예, 잠잘라고 누웠습니다. 예.